열대어 세 마리 이상 넣은 수족관을 만들어야 돼. 아, 너무. 와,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어떻게 한 놈도 나한테 장비 같은 걸 줄 생각을 안 해.
이건가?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끈질기군.
오만 명 비전방송인데! 어, 뭐야. 아, 아. 양 있어야 되는데. 나 살려주세요! 안 돼!
안 돼.
자. 오! 하얀 양이야, 다. 침대 만들 수 있어. 좋았어. 양아, 일로와. 일로와. 날 위해서 제물이 되어줘야겠어. 왜 양을 죽이냐고? 양털 필요해. 침대 만들어야 돼. 미안하다, 양아. 가위가 없어. 철이 없잖아. 나 지금 애들이 날 죽이려고 계속 후원해대가지고 안 되겠어. 집에다가 침대를 만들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내가 죽는 게 훨씬 빠르다. 불쌍한 양 취무등을 만나서 동물학대? 애들아, 내가 지금 벌써 세 번째 죽고 있는 거는 무드등 학대가 아닐까? 어? 와, 눈 온다. <laughs> 내가 지금 뭘 보고 있... 내가 지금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이게 이게 지금 무슨 현상이지? 눈이 내리고 있는데 비가 같이 내린다고? 야, 뭐야? 야, 오케이누! 야, 야, 누나, 이거 비가 같이 와. 야, 이거 뭐야? 천재지변이야. <laughs> 에프 쓰리 플러스 C를 십 초 동안 누르면 이전 위치로 되돌아감. 그거 튕기전 버튼이니까 안 가. 어?
이건 뭔가요?
셜커 상자! 야, 완전 도움되는 거 나왔어. 와, 셜커 상자 개꿀. 개꿀템 아니야.
동물 학대 및 양털 깔치의 불법 건축물 방치로 인해 아이템 압수입니다.
안 돼! 야! 오! 셜커 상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일단 여기다 설치하자. 여기를 일단은 그래도 내 집으로 삼자. 어. 일단은 여기 설치하자. 좋았어.
안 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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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오! 그만! 너 철검을 들고 있는데? 잡아! 오! 안 돼! 잘못했어요! 오!
안 돼! 안 돼! 살려줘! 엔더맨 안 돼요! 엔더맨 안 돼! 아, 비 오는구나! 아, 비 와서 엔더맨 못 오는구나!
후원 도배.
아, 야, 비 와서 엔더맨 못 와! 살았어! 아, 야, 비 와서 엔더맨 못 와!
후원 도배.
안녕? 안녕, 좀벌레야. 나는 무드등이라고 해. 너도 집이 없나 보구나. 나도 집이 없. 수족관 언제 만들어? 뭔 수족관이야! 집도 못 만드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야, 니네, 니네 평생 그 돈에 이만큼 안 했잖아. 얘들아, 내 방송이 돈에가 많은 방송이 아니었어. 얘들아, 내 방송이 돈에가 많은 방송이 아니었다니까.
또 한 번 더.
나 돈에 하루에 많아도 한 만 원쯤 오는 사람이었어. 얘들아, 뭐야? 왜 이렇게 오늘따라 대동단결했어? 어, 양이다. 아, 양 남겨야 되는데 어떡하지? 저 양은 남겨야 돼. 방법은 단 하나. 광산으로 들어갈 때가 왔다. 광산으로 들어가면은 몬스터가 있어도 살 수 있거든? 오! 감사합니다!
언제쯤 집이 될까?
이게 어디야? 어? 아, 취한다, 이씨. 아이씨, 얘가 못 잡으겠다고, 이 새끼들. 잡아봤다면, 아, 술 깼다.
대충 몬스터 등장하는 소리.
오, 좋아. 그 소리 듣고 싶지 않아요. 오! 야, 뭐야! 야, 라프텔이야! 하늘도시 라프텔!
찐막입니다.
와! 하늘도시 라프텔 뭐야! 야, 뭐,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아이고, 씨야 감사합니다. 아유, 칵테일 감사합니다. 오이, 오이, 라프텔 믿고 있었다고! 야, 진짜 역시 무드등이다. 진짜 일반 사람은 못 볼걸. 네, 라프텔. 야, 진짜 역시 무드등이다. 들어가, 닫어. 그리고 빵 두 개. 닫어! 됐다.
어림도 없지.
이 새로운 곳에서 좋았던 때는 모두 지나갔다. 이제 이 새로운 곳에서 나는 과연 무엇을 해야 한단 말인가? 아!
저리 가.
아, 나, 나, 나 내일 영상 편집해야 되는데. 나 오늘 빨리 못 끝내면은 나 내일 영상 올리기 직전까지 계속 밤새면서 편집해야 되는데. 나 살아야 돼.
이거 그림이 예쁘게 그려지는데 이대로만 가면은, 와,
템 종류가 너무 많아요. 우우.
반키뇨 지금 다이아몬드 블록을 주셨습니다. 바로 다이아 곡괭이 세 개 미리 쪄두겠습니다. 다이아 곡괭이 세 개 쪄두면은 곡괭이가 사라져도 다시 만들면 그거 들고 가면 되니까요. 예, 감사합니다. 아, 좋다. 아박 배.
이젠 그만하세요.
그 무드램 됐다! 됐다 됐다. 양동이만 만들자. 어, 양동이. 양동이랑 유리만 좀 하자. 야, 시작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우리 나 지금 시작도 못했어. 유리만 좀 하자. 아, 어차피 벌칙은 없어. 일단은 수족관을 미리 만들어 두자. 어. 수족관을 엿다 만들자. 수족관 만들었고. 음.
안 죽네 유우 실험 실패.
아, 열대어 찾으려면 어디까지 가야 되냐? 아, 한 번 더 다시 바꾸고 가겠습니다. 가자. 이제 밝아질 거야. Weather clear 했어. 어? 야! 안 통해! 야, 치트가 안 통해!
난 나보다 약한 녀석이 시키는 말은 듣지 않아.
어? 뭐야 저거? 바닷속에서 빛나. 바다 신전이다.
Nope.
헐. 뭐야 이건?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흔들려? 아, 그라운드구나.
메이플 하실 분.